자, 다이아 육천삼백 개 먹방. 어, 이분께서 고큐 일곱 개, 고큐 일곱 개 스케줄 맡기셨고요. 어, 연료 합성 두 번도, 어, 해달라고 하십니다. 네, 연료 두 개 풀강에서 합성도 하고, 고큐 일곱 번도 오픈할게요. 일단 연료 합성 먼저 갈게요. 자, 가자! 왓슨, 밤에 왓슨님. 자, 어서 오시고요. 갓 모모님 다섯 개 감사하고요.
랩님 언제나 제건 개파군요. 다음에 또 모아서 올게요.
예, 알겠습니다. 아, 저도 참 성공하고 싶은데 이게, 예, 마음대로 안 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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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전 튄 계정 다이아 사천 개 쓰고 칠천 개 쓰고 실패한 게 한 방에? 주인님, 이거 그냥 다이아 쓰시죠? 다크스쿨도 저격 각입니다. 주인님, 고큐 오픈 스케줄이신데 그냥 한번 갑시다, 이거. 야, 이거 각인데요? 야, 각이야. 무조건이야, 이거. 와, 어떻게 이렇게 뜬금포로 성공을 하냐, 이거. 갓 모모님 다섯 개.
아니 왜죠?
어, 주인님 어떻게 이거 다이아 좀 써볼까요? 네, 여쭤볼게요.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야, 이백이 나왔으니 다크스쿨도 저격 각이거든요. 일단 그럼 고큐 오픈하고 가볼게요. 자, 고큐 일곱 개 먼저 오픈하고 가보겠습니다. 가자! 따이! 하타. 아이. 와우! 상타. 이십만 골드랑 이백 다이아. 좋아요. 따이! 역시나 하타. 어, 다이아 백 개, 그리고 A 확정 뽑기. 이거는 이제, 어, 평타는 쳤죠. 평타죠. 이십 하타! 야, 이백 다이아는 상타죠. 상타입니다. 삼십만 골드랑 A 확정. 이거는 평타죠. 평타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조금 무서워 금방 그칠 거란 걸 뻔히 다 알면서도 그댈 찾네요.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자, 다이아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음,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충분히 성공각인데요. 랩돼지님, 짱팬님 어서오시고요. 고큐 어디에서 이렇게 많이 받나요? 어, 그러니까 이게 고큐를 보통 일주일에 하나씩은 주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한 달 넘게 이제 모아 오시는 거예요.
흘러내리겠죠. 괜찮아요.
그래서 스케줄 맡기는 거예요.
지나갈
멍무셜님께서 다섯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응가 푸두둥님 어서 오시고요. 랩대님 이분 빨딱 있나 없나 확인해봐요. 빨딱이 없으시네. 다크스쿨도 뽑으면 딱이시네.
그냥 스쳐
좋습니다. 가볼게요.
지나가
롤롤롤롤
소나기죠. 그런 감정이죠. 난 정말 그대를 만나 행복했던
통통통. 자, 뽑아버리기님, 콕스님 어서 오시고요.
빗물에 읽지 않아요.
롤롤롤롤롤.
내리는 비가 그칠 때쯤에 그때 다시 만나요. 우리 다시 웃으며 함께 있을게요.
리지님 어서 오시고요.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이 빗물도 내 눈물도
캠방은 이제 화요일하고 금요일.
불고
어.
정말 언젠가 너무
캠 안 켰는데 왜 on air인가요? On air가 영어로 생방 중이라는 뜻입니다.
흘러내리겠죠.
Off air는 어, 생방 중이 아닌, 어, 방종했을 때 off air고, 어, 그게 영어예요.
지금은 흠뻑 젖어가고만 있죠.
자,
우산을 필 힘조차 없나요. 하지만 우린 알아요. 잠시만 올게요. 빗물에 기대어
은쪼리님 어서 오시고요.
눈물을 그대가 보지 못하게. 우리
롤롤롤롤. 리그 독점 맵 다크스쿨도 한번 쓰실 건가요? 아니요, 프레이 쓸 건데요. 다크스쿨도 뽑아놓고 쓰지도 않는데 잘. 음, 컨텐츠 때문에 뽑는 거지 제가 막 진짜 막 필요해서 뽑는 게 아니에요. 어. 악플님 어서 오시고요. 롤롤롤롤.
이제 합성 한번 해보자. 자, 지금까지 몇 번 준비했죠? 어, 여섯 번? 일단 여섯 번 해보고 또 안 되면 또 뽑고 또 뽑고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만. 자, 선물하면서 일단 로켓 가지고 올게요. 주인님 로켓을 아직 안 까셨어. 어, 로켓 까주고. 자, 로켓 하나만 더 살게요. 두 개 사서. 자, 삼백 번과 사백 번 이 두 개만 나오면 성공입니다. 우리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열 명만 눌러주시면 이백 개 돌파합니다. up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섯 번 합성. 자, 과연 사백 미터를 날려가냐 안 날라가냐가 성공이냐 실패냐 관건이 될 것 같거든요. 자, 가보겠습니다. 아! 야, 너무 뜬금없이 너무 멀리 날아갔어. 쓰잘데기 없이. 사백 미터만 날아가도 되고 삼백 미터만 날아가도 되는데 뭐하러 또 육백씩이나 날아가냐. 아, 너무 쓰잘데기 없고. 자, 한 번 더. 아, 이번엔 너무 찔끔 날렸습니다. 음. 어. 아, 너무 찔끔 날렸고요. 삼백 미터 이상은 날아가야죠. 음. 준비하시고 쏘세요. 그렇지! 자, 정확하게 없었던 삼백 미터. 좋습니다. 이제 사백 미터만 뽑으면 되거든요. 야, 사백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백. 이번엔 백.
그날이 올 거야.
가자! 따이! 아! 아, 사백이 결국 안 나오는데 다이아 사천 개 남았으니까 아직 충분히 많거든요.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사백 저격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프리카 또토님 어서 오시고요. 천 미터 나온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천 미터 나오는 확률이 거의 천 명 중에 한 명 나올 확률일걸요? 천 미터는 진짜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S다! 정유라 데스요. 형완니님 들어가시고요. 선물함에 딸기팩 가자. 와, 좋아!
그렇지! 어, 좋은 거 나왔다. 다크스쿨도 뽑으시면 바로 넣, 넣으면 되겠다. 롤롤롤롤!
바라보다 먼 날 우리 같은 날
롤롤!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긴 세월을
랩대 팬 동구님 어서 오시고요.
아무런 후회 없도록
롤롤롤롤!
단 하루 살아도 너 행복하도록
제목님 어서 오세요. 야, 다시 네 번 합성 가자. 이 네 방 만에 사백 미터를 날릴 수 있을 것인지! 아! 백 미터만 더 날아갔어도 사백 미터인데 아깝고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어휴, 너무 멀리 갔어. 칠백은 뭐야? 힘 조절 못하냐? 어? 힘 조절 좀 하자. 아하, 이번에 또 칠백씩이나 날라가. 쓰잘데기 없이. 어? 가자, 가자, 가자! 사백 미터 가자! 아! 아, 이번엔 또 조금 짧아요. 조금 또 짧습니다. 아하.
따스하게 부는 향기로운 바람
예이씨! 또 뭔가 모자라. 아, 사백 미터 좀 나와줘야 될 텐데.
어, 길가에 숨어서 이름도 모르는 들꽃이 필 때쯤에 기억 저편에 감춰둔 그대가 떠오르죠. My bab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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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la la la
로켓 연료 좋아.
la la Never forget love. 첫사랑은 아름다워서 첫사랑은 꽃이랍니다. 봄이 오면 활짝
아, 어떻게 보면 이게 넷마블의 교묘한 설계인가? 원래 애초에 이분은 다이아를 쓸 생각이 없었던 분이거든요. 어, 고큐 일곱 개 오픈하는 스케줄이었는데, 어, 합성 한 번만 해볼까 해서 로켓 한번 날려봤더니 이백 미터가 딱 한 번에 나온 거죠, 처음에. 그래서 어, 주인님 갑시다. 그 주인님도 네 갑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이게 또 넷마블 저기 운영진의 교묘한 설계인지, 아, 이게 또 음.
까만 밤하늘에 그려 있는 별이 그대 추억 불러오면 오랜 일기장 속에서 그대 꺼내봅니다.
일단 연료 다 강화할게요. 롤롤롤롤.
My baby la la la, baby la la, baby la la la.
통, 롤롤롤. 아, 왜냐면은 오늘은 칠천 다이아 쓰신 분, 사천 다이아 쓰신 분이 전부 다 이백 번, 이거 하나만 뽑으면 다크스쿨드인데 이백 번 못 뽑아서 실패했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백이 한 번에 나오니까 어, 됐다! 이렇게 된 거죠. 음, 근데 사백이 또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사백 미터를 좀 해야 되는데. 네, 오늘은 이백 번이 제일 안 나오더라고요. 롤롤롤롤롤. 랩대님 사백으로 개파 당한 분 계신가요? 예, 있죠. 음, 그분이 사백 뽑으려고 트로피 만 팔천 개 쓰시고, 예, 결국 힘들게 뽑지 않았습니까? 음, 그런 분이 있죠. 롤롤롤롤롤. 야, 다시 한번 다섯 번 가자. 가자! 자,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열세 명만 눌러주시면 삼백 개 돌파입니다. 자, 갑니다! 아우, 조금만 더 날리자. 사백, 사백, 사백! 어우, 미치겠네. 스토라님께서 네 개로 우리 또 사백 미터 뽑기 응원 감사합니다. 대포 보다가 캐릭터 이벤트 너무 재밌어요. 그죠? 아, 자꾸 아깝게 이럴래. 사백이라 좀 나와라! 이!
그렇게 맨날 쳐다보면 부끄럽잖아. Hold on now, 달려와. 잠깐 돌아서 봐.
이거 개파면 웃기겠다. 안 돼요. 안 됩니다.
싶은데도 웃음이 나와.
어? 아, 이거 개파 당하면 안 됩니다. 이건 무조건 성공을 해야 돼요.
자, 다가서 봐.
따익!
떨리고 숨이 막혀 아무 생각이 안 나.
아!
나도 모르게 널 밀어내.
야, 지금 이런 식으로 다이아 쓴 게
내 맘이 내 맘 같지 않아.
벌써 삼천삼백 개다.
이젠 어떡해. Baby tell me now. 슬퍼 말고
지금 육천삼백 개에서 시작했거든요.
From the top 좋아한대도 너무도 사랑한대도 정말야 매일 너와 사랑하고 싶어.
아하, 미치겠네, 이거.
너에게 빠져들어 난 자꾸 부끄러워져.
너무 빠른 걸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네 맘에 들어와 키스하고 싶은데
아, 고큐 가서 육천팔백 개에서 시작했어요?
잊지 못할 너의
그럼 지금까지 거의 무슨 오천 개 썼네.
어떻게 해. 너무 귀여운 너.
야, 심각하다.
처음부터 이러는 게 정말 아닌가 싶어.
아, 사백 나와야 되는데. 롤롤롤.
얌전하게 뛰어가 like a 티비 star. 어느새 나도 몰래 네가 당겨버린 걸. 어쩜 어떻게 소리 지를까.
야, 이거 슬슬 진짜 심각하다.
조금 조금씩 너에게 빠져들어 나 자꾸 부끄러워져.
오디나 오딘니님 어서 오시고요.
정말야 매일 너와 사랑하고 싶어. 조금 조금씩 너에게 빠져들어 나 자꾸 부끄러워져.
롤롤롤롤.
처음부터 이러는 게 정말 아닌가 싶어.
야, 다시 한번 이 세 번.
얌전하게
아, 야, 진짜, 야, 나 좀 살려주라. 이거 무조건 여기서 나와야 돼.
나도 몰래 네가 당겨버린 걸. 어쩜 어떻게 소리 지를까.
어... 자, 우리 또 스토라님께서 네 개 감사드리고요. 재접속? 민간요법. 자, 그래요. 재접속 한번 가겠습니다. 가보자고요. 자, 재접속하고 합성 갈게요. 갑시다. 가자! 아! 아유, 왜 자꾸 삼백만 나와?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거. 띠야! 슬슬 나와야 되는데 다이아 지금 오천 개째야. 어?
휴.
I'm E D M as fuck, bro.
아니, 사백 번이 왜 이렇게 안 나온디야? 정말 환장하겠습니다. 에스플 이벤트 카드팩 저거라도 한번 믿어볼까? 어? 화이트 헬렌. 자, 자 주인님 화이트 헬렌 있었나요? 따이! 야, 이거 세 개나 갖고 계시네. 중복 됐어요. 아이, 참. 털보 아저씨 환장하겠다. 아, 사백 미터. 어, 복병이었어, 복병. 음. 야하, 참. 나오겠지. 설마 육천팔백 개로 실패하겠냐?
I'm E D M as fuck, bro.
어? 나오겠지, 이제는. 롤롤롤롤! 사백 미터가 안 나오는 이유가 이백 미터가 나왔기 때문이라고요? 아, 그럼 사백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백을 안 주는 거고, 이백을 갖고 있는 사람은 사백을 안 주는. 아, 그래, 맞아. 나는 이백 갖고 있어서 사백 뽑으려고 별 저기 지, 개짓거리를 다 했지. 이분은 그 반대라고 봐야 돼. 아, 이분도 저랑 똑같은 상황이라고 봐야 되네요. 그죠? 이젠 여기서 나와야 된다, 진짜. 아, 여기선 나와야 돼. 사백!
따이! 아하, 참, 다이아 천 개 남았다, 이제. 아, 어떻게 천 개 남기고 이러냐, 어? 아하. 자, 결국 육천팔백 개가 이제 지금, 와, 육천팔백 개가 백구 개 남았네, 이제. 아니, 왜 연료도 잘 안 나오는 거야, 개빡치게. 지금 가뜩이나 연료라도 좀 많이 나오면 얼마나 좋아. 연료 딱 하나야, 이제? 카드팩 까보라고요? 어떤 카드팩이요? 선물함에 카드팩 있습니까? 없는데요? 아, 이거 카드팩 까보라고요? 그럼 이거 먼저 까볼게요. 먼저 까볼게요. 야, 지금 가만 보니까 합성할 때마다 삼백밖에 안 나오는 이유가 있어. 어? 지금 추천 개수가 삼백 개야. 어, 정확하게 이백구십칠 개야. 그러니까 이게 사백이 돌파해야지 사백 번이 나오지 않을까. 어쩐지 삼백만 나오는 이유가 있었네. 아이. 자, 일단 이벤트 카드팩 가볼게요. 저리 까라스. 딱산다르크. 오딘. 화이트 플레이어. 딱산다르크. 털보 아저씨. 야, 요것도 다 받아올게요. 삼백 미터 큐브도. 주인님 너무 축하드려요. 뭔 축하드려요입니까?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불난집에 부채질 좀 하지 마세요. 지금 심각해 죽겠는데. 음? 아, 야, 일단 클로버 다섯 개짜리도 구매를 좀 하도록 하고요. 하필이면 이백 그거 뜬 거 자체가 원이, 원, 아하, 케이와이티엠 삼십삼님께서 백 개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에스엠님 네 개 감사하고요.
어디에서 만나도 너는 그 누구보다 환하게 빛나요 my sunshine.
바꿔보자.
맑았던 나만의 진심을 봐줄 시간이 온 것 같은데 어디에서 뭘 해도
울드, 할로윈 이안, 오딘, 화이트 클파, 파플, 선샤이니님 네 개 선물 고맙습니다.
Having a good time in the sunshine. 아직까지 몰랐던
삼백 미터 큐브들 더 갖고 올게요.
느낄 시간이 온 것 같은데.
트로피 있으신지 볼까요? 잠깐만요. 이 씨 팔 개 있으시네. 이런 씨 팔 개. 하... 지금 아주 상황과도, 예, 개수가, 다이아 개수가 많네요. 음. 야, 여기서 프레이라도 S뿔로 나온다면 만회를 할 수 있는데. 에이씨. 자, 이제 여러분들, 어, 마지막 결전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어, 사백 미터 하나만 뽑으면 되고요. 마지막 합성 연료. 마지막 합성. 아, 사백 미터! 자, 마지막에 사백 미터가 나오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사백! 나와라! 야! 야! 개 조졌다, 개 조졌어. 튀어!
카카오 게임. 넷마블.